안녕하십니까. 빡센 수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하, 화요일도 빡셌는데, 예, 수요일은 원래 빡세고, 예, 화요일도 빡셌는데 오늘도, 예, 긴장하면서 빠르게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침밥 맛있게 먹어볼 텐데 오늘은 빠르게 먹을 수 있으면서, 예, 어제 먹었던, 예, 어제 먹었던 도시락의 약간 진화 버전, 예, 한층 더 나아갔습니다. 자, 어제 깻잎나물이랑 가지나물 있었는데, 자, 오이지에다가 아내표 특제 쌈장까지. 이거 아내가 고기 먹을 때 찍어 먹으려고 집에다 만들어 놓는 쌈장인데 밥이랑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서 갖고 왔고, 잡곡밥. 아우, 배고파. 자, 이거 청국장 김치찌개 오늘 마지막입니다. 아주 아쉽습니다. 자, 마지막. 자, 요거랑 같이 어제 이 청국장 찌개를 밥에 부어서 먹을 때 약간 보리밥 느낌이 나서, 예, 비벼 먹어도 참 좋겠다 해가지고 오늘 쌈장이랑 같이 싸왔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일단 조금 먹다가, 오, 자, 쌈장. 와, 바로 비벼야겠다. 차들 엄청 지나가네. 그냥 쌈장이 집에서 고기 구워 먹을 때 찍어 먹는 건데, 와, 밖에 갖고 나와서 한참 일하고 나서 먹으니까 아주 달짝지근하니 맛있습니다. 음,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 밥을 비비려고 그러는데, 예, 밥이 너무 적은 것 같습니다. 밥의 양이 좀 아쉽습니다. <laughs> 밥 비비면 살짝 짭짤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
사실 어제 이제 이제 아내가 한번 밥을 한다면 소분을 해놓는데, 하나 유독 소분 그릇 하나에 들어있는 밥이 유독 양이 많아갖고 어제 아내가 이거를 도시락 싸려고 부었는데 밥이 위에까지 차올랐습니다. <laughs> 그래서 예, 둘 다 응? 음, 가능하게, 가능한 거냐고 <laughs> 얘기를 하다가 좀 덜어냈는데, 아, 오늘 이 정도면은 그거를 갖고 왔어도 응? 다 먹었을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또 듭니다. 자, 아, 차올랐습니다. 그냥 대충 슥슥 비비면서 먹어가면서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또 반찬에 물이 생겨가지고 윤기가 자르르 흐릅니다. 음, 아, 진짜 맛있다. 아, 쌈장, 좀 전에 쌈장이 섞이진 않았었는데 쌈장이 안 섞였는데도 이 정도의 훌륭함이면은 어, 너무 맛있습니다. 아, 진짜 보리밥 느낌. <clears throat> 음. 아, 확실히 청국장찌개가 살짝이라도 들어가니까, 예, 진짜 보리밥, 응? 뭔가 약간, 응? 자박자박 질퍽질퍽하게 이렇게 비벼갖고, 예, 먹는 느낌 있지 않습니까? 음. 제가 어릴 때 할머니랑 친할머니랑 같이 살았어가지고, 예, 보리밥을 종종 먹었습니다. 할머니께서, 예, 이제 시골에서 오셨기 때문에 옛날에는 그리고 보리밥 많이, 응? 먹었지 않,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 살면서 이제 가끔 이제 아버지가 모시고서는 명동보리밥, 예, 명동보리밥 가가지고 종종 먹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그 보리보, 보리밥에 대한 추억이 그래도 제 세대에서 음? 다른 사람들보다는 좀 더 있지 않나. 예, 맛있습니다. 어, 청국장을 퉁퉁장이라고 부르셨었고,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퉁퉁장. 와. 시간, 시간이라는 게 뭐, 뭐 이십 년 됐다, 삼십 년 됐다 그러면은 뒤돌아봤는데, 어? 벌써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났고 내 나이가 몇 살이 됐고 했으면은 와, 시간 정말 빠르다. 응? 그러면서 삼십 대가 넘어가면서 저도 그런 거는 가끔 생각이 나는데, 아, 이렇게 한 번 더 하면 뭐 육십 대, 칠십 대가 되고, 음, 그럼 사람의 인생이 한평생이라는 게 어, 길지가 않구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십 년, 삼십 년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 짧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또 어떻게 보면은 응? 내가 무언가를 어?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무언가 믿음을 고수해 나가면서 가야 된다고 하거나 내가 어떤 것을 지켜야 나간다고 하면, 그럴 때 또 이십, 그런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이십 년, 삼십 년은 또 결코 짧은 시간은 아니고, 음. 시간이 내가 무언가를 하는 거에 따라서, 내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예. 일단 절대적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이라는 시간이 결코 짧은 시간은 아니겠지만, 음? 짧게 느껴질 수도 있고 길게 느껴질 수도 있는 것처럼 어떤 나의 나만의 어떤 생각을 갖고 살아간다는 게 음, 결코 쉬운 일은 아니다. 어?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예, 그 시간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니까 사람들 보면은 음? 주변 사람들을 따라가려고 하고 음, 약간 그런 경향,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저도 뭐, 어? 안 그런다고 할 수는 없지만, 예, 그래도 어떤 나의 생각, 나의 기준, 응? 내가 스스로 어떤, 어떤 무엇을 가치 판단할 때 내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길러야 되고 그런 능력이 있어야 되고, 음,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뭐 사소한 거라도 뭐 일상생활에서 뭐 예를 들어 주차를 예를 들면 어디 뭐 시장을 가거나 어디 뭐 어디 좁은 데 갔는데 약간 이면도로가 있어서 주차가 할 만하면은, 근데 다른 주차도 다 되어 있어. 그러면은 응? 그냥 사람이 다른 사람들 다 됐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되는데, 어? 그렇게 그냥 좀 안일하게 좀 이렇게 편하게 생각했을 때 주차 딱지가 날라옵니다. 저도 그런 경험이 몇 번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안 그러는데, 어딜 가더라도 한 번이라도 더 생각을 해보고 그렇게 하는데, 응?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뭐, 뭐 소비적인 거에서 봤을 때 요즘에 누가 뭐, 뭐를 샀다더라, 어? 뭐 하면은 나도 괜히 갖고 싶고. 근데 저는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 엠지 세대나 뭐, 뭐 지금 뭐 이십 대, 삼십 대 분들, 저도 뭐 삼십 대이긴 하지만 봤을 때 뭐 명품 소비하는 거에 있어서 그거는 조금, 예, 아, 쉽, 어, 좀 쉽지 않지 않나. 그냥 남들이 사니까, 어? 그냥 내 뭐 몇 개월 월급치 다 털어서, 어? 그냥 사도 그냥 주변에 남들이 다 사니까 그냥 괜찮, 어? 괜찮다고 생각하고 그거에, 그거에 만족을 느끼면서 또 살 수 있는 것 같고, 사람들이. 예. 지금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 어떤 뭐 명품 소비나 내가 나의 분수에 맞지 않는 무언가를 샀을 때, 물론 그 생-, 가치, 내가 얼만큼의 가치를 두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제가 감히, 어? 그 요 민감한, 어? 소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럽긴 한데, 예.
어쨌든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여자라면은 명품 가방, 남자라면은 무슨 뭐 외제차 샀을 때 그걸 사면은 내 지위나 신분이 어? 그거에 맞춰지는 것 같은 어? 기분이 들지 않겠습니까? 또 그렇게 어, 그런 기분이 들고 또 그만큼의 그걸 사면 그거에 맞춰서 내 생활 방식을 또 바꾸게 되고 다른 것들도 어? 불필요한 또 소비 지출을 하게 되고. 근데 보면 예전부터, 옛날부터 예전에는 뭐 향신료가 그러했다고 합니다. 어? 향신료가 워낙 귀하니까 어, 뭐 예전 서양에서 어, 그 향신료, 그러니까 음식이, 그러니까 지금 그 향신료를 뭐 예전에 뭐 보관을 오래 하려고 하고 뭐 음식을 오래 보존하기 위해서 향신료를 많이 뿌렸다고 하는데, 근데 실제로 현재 와서 이렇게 어, 실험을 해보고 하면 그렇지도 않다고 하고, 실제로 뭐 향신료 많이 들어간 음식이 더 금방 상하기도 하고 했다는데, 그 향신료도 희소했기 때문에 어 이제 이제 지위나 권력을 나타나기 위해서 그 향신료를 또 많이 쓰기도 하고 했다고 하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예, 뭐 어떤 소비적인 것보다 어? 전 근, 근본적으로 돌아가서 내가 행복할 수 있느냐 어? 를 먼저 따다보는 게 좋지 않을까. 내가 무엇을 할 때 행복할까? 어? 진정한 행복은 무엇인가 생각을 해본다면 어, 어떤 그런 행복이나 정말 소중한 것들은 내가 한번 돈을 지불해서 어? 사고 나면 쉽게 얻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어? 사소한 거지만 내가 생각해 볼 수 있고, 아, 내가 주차를 하면서 딱지를 몇 번 끊었는데 어? 그걸 통해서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겠다. 어? 실수와 실패를 반복해 나가면서 어? 나의 생각과 내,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을 조금씩 바꿔나가고, 어? 내가 무언가 가치 있는 일, 소중한 일을 하는데 어? 하기 전에 어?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하기 전에 어떤 메, 메모장에다가 내가 끄적, 끄적이면서 어? 내가 어떤 목표, 어? 앞으로의 계획을 적어볼 수 있고, 그거를 시간이 지났을 때 점검해 보면서 어? 아, 이게 어떤 식으로 흘러왔구나. 내가 처음에는 그런 어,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내가 생각하는 것과 세상은 또 반대로 어? 다르게 흘러가는구나. 그걸 바라보면서 내가 어? 또 어떤 세상을 바라보는 눈과 어? 눈을 조금 더 키울 수 있고 어? 생각해 볼 수 있고 어? 정말 저는 진정한 행복과 가치 그런 것들은 그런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는 어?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어? 내가 정말 어, 힘들지만 믿음을 고수해 나가야 어떤 어? 소중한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그런 것들에서 진정한 행복이 오는 것은 아니, 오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저도 경험상 저도 뭐, 어? 소비 많이 해봤고 어, 뭐 예전에도 뭐, 어? 사회생활 하기 전에는 돈 생기면은 뭐 그냥 뭐 양복도 사고 엠피쓰리도 사고 그래 봤는데, 예. 소비로는 진정한 나의 행복과 어떤 욕구가 충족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음, 끊임없이 더 큰 것을 원하게 되고, 음, 소비뿐만 아니고, 예, 예, 소비뿐만 아니고 뭐 여러 가지 것들, 내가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가 생각해 봤을 때, 어, 뭐 어떤 나를 고양시킬 수 있고 내가 진정으로, 어, 무언가를 생각하고 깨닫고, 어, 그런 것들, 예, 그래서 어, 행복이 오는 것이 아닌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면서 얼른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